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여러분들 오늘은요, 우리 어, 챕터 육 장 수급자의 권리와 의무부터 한번 쭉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봅시다. 자, 문제 일 번입니다. 어, 수급자의 권리와 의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물었습니다. 일 번, 수급자에 대한 급여는 정당한 사유 없이 수급자에게 불리하게 변경할 수 없습니다. 당연하죠. 음, 기본적으로 생존과 관련된 거니까요. 이 번, 수급자에게 지급된 수급과 이를 받을 권리는 압류할 수 없죠. 당연히 압류할 수 없고요. 음, 당연히 여기도 보면 지정된 어, 급여 수급 계좌의 예금에 대해서도 압류할 수 없죠. 음. 사 번의 수급자는 급여를 받을 권리를 타인에게 양도할 수 없죠. 어, 당연한 겁니다. 정답 사 번. 그 다음 이 번 볼게요. 다음 중 수급권자가 관할 보장기관에 신고해야 되는 경우가 아닌 것을 물었습니다. 일 번. 거주지역이 변동되었을 때 당연히 신고해야 되고요. 세대의 구성원이 변동되었을 때도 역시 신고해야 됩니다. 임대차 계약 내용이 변동되었을 때도 신고해야 돼요. 하지만 근로능력이 미세하게 변동되었을 때는 당연히 아니겠죠. 정답 사 번. 어, 뭐 굉장히 간단한 문제 두 개였습니다. 그쵸? 음, 그 다음 칠 장 넘어갈게요. 이의신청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첫 번째 일 번. 수급자나 급여 또는 급여 변경을 신청한 사람으로부터 이의 신청을 받은 시장, 군수, 구청장은 의견서와 관계 서류를 첨부해서 며칠 이내 시도지사에게 보내야 됩니까? 며칠입니까? 십 일 아닙니까? 그쵸? 정답 삼 번. 오케이. 그 다음 <clears throat> 다음 빈칸에 들어갈 숫자로 알맞은 것을 물었습니다. 자, 이 신청서를 받았을 때는 며칠 이내에 필요한 심사를 하고 이 신청을 각하 또는 기각합니다. 며칠입니까? 심사하는 기간 삼십 일이죠. 정답 일 번. 오케이. 간단하네요. 그 다음 삼 번. 자, 이 신청에 대해서 옳지 않은 것을 물었습니다. 일 번. 어, 시도지사 처분 등에 대해서 이의가 있는 사람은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이의를 신청할 수 있죠. 그렇죠? 이 번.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이의를 신청하는 사람은 시도지사의 처분 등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 신청을 해야겠죠. 그렇죠? 음, 그러네. 이거 거의 숫자 지금 장난치고 있는 거죠. 음, <clears throat> 삼 번. 보건복지부 장자, 장관에게 이의를 신청하는 경우 서면 또는 구두로 가능하며 구두로 이의 신청을 접수한 보장기관 공무원은 이의 신청서를 작성할 수 있도록 협조해야 됩니다. 그렇죠? 음. 마지막으로 시도지사는 보건복지부 장관 등에 대한 이의 신청을 받으면 삼십 일 이내에 의견서와 관계서류를 첨부해서 보건복지부 장관 또는 소관 중앙행정기관에게 보내야 된다. 삼십 일 이내가 아니라 며칠입니까? 음, 구십 일 이내죠. 정답 사 번 되겠네요. 그렇죠? 그 다음 자, 수급자나, 어, 수급자나 급여 또는 급여 변경을 신청한 사람이 이의가 있을 때, 이거 아까 좀 전에 했는 거네요. 그렇죠? 결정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며칠 이내? 그렇죠. 구십 일 이내. 정답 삼 번. 오케이.
그 다음 오 번 어, 시도지사의 이의 신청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물었습니다. 볼게요. 급여를 신청한 수급자는 시장, 군수, 구청장 처분에 대해서 이의가 있을 경우 이의를 신청할 수 있죠. 급여의 변경을 신청한 사람이 처분에 이의가 있는 경우 역시 구십 일 이내에 해야 됩니다. 그쵸? 아까 좀 전에 했던 거. 어, 이의의 신청은 보장기관을 거쳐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신청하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 해야 됩니까? 그렇죠. 시도지사에게 해야 되죠. 정답 삼 번. 이 신청은 서면 또는 구두로 신청할 수가 있죠. 오케이. 음. 자, 여기까지 해서 칠 장 끝을 내고요. 바로 팔 장 들어가겠습니다. 자, 팔 장 들어가 볼게요. 다음 빈칸에 들어갈 용어가 바르게 짝지어진 것을 물었습니다. 자, 볼게요. <clears throat> 제이십사 조까지 규정에 따라 조사된 수급자의 땡과 그 다음에 실시 중인 뭐를 기준으로 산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뭡니까? 그렇죠. 우리 차상위 계층에 대한 조사 뭐로 해야 됩니까? 당연히 첫 번째, 수급자의 총수와 실시 중인 급여 종류를 기준으로 산출한다. 정답 이 번. 오케이. 뭐 이런 건 하나 암기해야겠죠. 음. 자, 다음 그 괄호 안에 공통으로 들어가는 숫자입니다. 어, 소득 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 백분의 몇 이상 어, 수급자에 대한 입학금 및 수업료 지원은 어, 요 제육십 조 사에 따른다. 초등교육법. 얼마, 얼마예요? 백분의 사십. 나머지 소득 인정액 기준 중위소득 백분의 사십 이상인 수급자에 대해서 학용품비와 그 밖의 수급품은 어, 여기에서 부담하게 되어 있죠. 맞네요. 소득 인정액 기준 백분의 사십 미만인 수급자에 대해서는 보장비용은 오케이, 여기에서 부담하게 되어 있다. 맞네요. 정답 사십이 되겠네요. 오케이, 정답 사십삼 번. 그 다음 삼 번. 자, 다음 설명하는 거. 속임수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급여를 받는 사람. 부정수급자죠. 정답 이 번. 오케이, 간단하네요. <clears throat> 그 다음 사십사 번. 장제급여를 실시하는 경우에 사망자에게 부양 의무자가 없을 때에는 시장, 군수, 구청장은 사망자가 유류한 금전 또는 유가증권을 제외한 유류 물품의 매각대금으로 그 비용을 충당한다. 일단 첫 번째, 그런 사람이 사망한 경우에는요, 어, 유류한 금전 또는 유가증권을 가지고 일단 비용을 쓰고요. 그리고 모자라면 그 다음에 유류물품의 대각 비용으로 그 나머지 부분을 보충하게 되어 있습니다. 정답 일 번이 틀렸네요. 오케이. 그 다음 오 번. <clears throat> 보장기관은 급여의 변경 또는 급여의 정지, 중지에 따라 수급자에게 이미 지급한 수급품 중 이것이 발생한 경우에는 즉시 수급자에 대해서 그 전부 또는 일부의 반환을 명해야 된다. 당연히 뭡니까? 음, 그렇죠. 과잉 지급분. 어, 정답 사 번. 오케이. 그 다음 육 번 보겠습니다. 음, 다음 중 보장기관이 수급자에 대한 반환을 면제할 수 있는 경우는 뭡니까? 자, 볼게요. 일 번. 급여의 변경으로 이미 지급한 수급품 중 과잉 지급분이 발생한 경우. 이 번에 급여의 정지로 이미 지급한 수급품 중 과잉 지급분이 발생한 경우. 삼 번. 급여의 중지로 발생한 과잉 지급분을, 그렇죠. 수급자가 미리 소비한 경우, 이미 소비한 경우에는 반환을 면제할 수 있습니다. 정답 삼 번. 오케이.
그 다음 칠 번 다음에서 설명하고 있는 것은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라 보장 업무에 드는 인건비와 사무비. 이거 뭡니까? 보장비용이죠. 보장비용. 정답 일 번. 그 다음 생활보장위원회 운영에 드는 비용도 보장비용이죠. 오케이. 음. 됐습니다. 뭐 간단하네요. 그 다음 팔 번. 어, 국민기초생활보장에 따른 보장비용의 부담 구분에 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을 물었습니다. 그쵸? 자, 볼게요. 일 번. 국가 또는 시, 도가 직접 수행하는 보장 업무에 드는 비용은 국가 또는 해당 시, 도가 부담한다. 맞죠? 음. 이 번에 보건복지부 장관이나 소관 중앙행정기관의 장과 시, 도지사는 수급자를 각각 국가나 해당 지방자치단체가 경영하는 보장시설에 입소하게 하거나 다른 보장시설에 위탁해서 급여를 실시하는 경우 급여 실시 비용은 국가 또는 해당 시도가 부담하는 거죠. 오케이? 음. 그 다음에 어, 삼 번에 시군구가 수행하는 보장 업무에 드는 비용 중 인건비와 사무비는 해당 시군구가 당연히 부담해야 되고요. 사 번에 시군구가 수행하는 보장 업무에 드는 비용 중 생활보장위원회의 운영에 드는 비용은 국가가 아니라 당연히 시군구가 부담을 해야 되죠. 음, 정답은 사 번이 틀렸네요. 오케이. 그 다음 <clears throat> 다음 빈칸에 들어갈 숫자를 잘못 연결한 것을 물었습니다. 그쵸? 자, 한번 볼게요. 어, 자, 여기서부터 한번 볼까요? 국가는 시, 군구 보장비용 총액 중 백분의 몇 이상, 그 다음에 백분의 몇 이하를 부담을 한다. 백분의 사십 이상, 그 다음에 백분의 구십 이하를 부담한다. 그쵸? 여기 사십, 여기 구십이 되겠네요. 나, 어, 시도는 시군구 보장비용 총액에서 각 목의 국가 부담분을 뺀 금액 중 백분의 삼십 이상, 그쵸? 백분의 삼십 이상, 그 다음 백분의 칠십 이하를 부담을 하게 되어 있죠. 그러면 여기가 사십, 여기가 구십, 여기가 삼십, 여기가 칠십이 되니까 정답은 이 번이 틀렸네요. 그쵸? 팔십이 아니라 구십. 음. 오케이. 그 다음 십 번. 어, 국가는 매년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라 보장비용 중 국가가 부담 예정 합계액을 각각 뭐뭐로 지급합니까? 그렇죠. 바로 보조금으로 지급하죠. 정답 이 번. 오케이. 자, 됐습니다. 마지막 이제 벌칙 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 일 번입니다. 거짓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급여를 받거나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급여를 받게 한 자에게 벌하는 거. 뭡니까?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죠. 이거 조금 그래도 그나마 딴 것보다는 조금 낮은 거였으니까 정답 사 번. 이 번 자활복지개발원의 임직원 또는 임직원이었던 자가 직무상 알게 된 비밀을 누설했을 때 처해지는 벌칙. 또 동일하죠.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이거 예전에 문제 어떻게 나왔냐면 요거랑 요런 거를 동시에 두고 요때 공통으로 적용되는 거 찾아라. 그래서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했던 거 요것도 나온 적이 있어요. 하나 체크하도록 하고요. 삼 번 보장시설이, 어, 보장시설의 장이 위탁받은 수급자에게 종교상의 행위를 강제한 경우 뭡니까? 역시 동일하죠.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 정답 일 번.
사 번에 수급자 및 수급자에 대한 급여의 적정성을 확인하기 위한 확인조사에 종사하였던 사람이 수급자의 금융정보 등을 사용, 제공 또는 누설한 경우, 이건 사실 그 사람의 여러 가지 개인정보를 활용을 한 거여서 좀 무겁습니다. 생각보다. 그때 벌칙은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 정답 이 번. 오케이. 그 다음 <clears throat> 오 번. 보장기관의 공무원 또는 공무원이었던 사람이 수급자의 급여 신청에 의한 조사에 따라 얻은 정보와 자료를 법에서 정한 보정, 보장 목적 외에 다른 용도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죠. 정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이렇게 해서 우리 고용노동부 직업상담원 마지막 삼 과목 기출문제풀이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어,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좀 잘 정리하셔서, 그래서 여러분 시험장에 들어가셔서 정말 좋은 어, 여러분들 어, 결과와 실력을 한껏 발휘할 수 있는 예, 그런 여러분들 어, 좀 열정을 가지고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어, 여러분 꼭 시험에서 좋은 결과 있기를 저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